네, 반갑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 친구들한테 서로 보면서 다이지 말고 <laughs> 보면서 다이면 안 돼요. 보면서 네, 인사합시다. 보고 싶었다.
보고 싶다.
보고 싶었다. 네. 이성을 향해서 그렇게 쳐다보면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알겠죠? 네, 그냥 우리 주님 안에서, 네, 주님 안에서, 네. 아, 이 원격으로 이렇게 또, 네. 네, 보고 싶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빨리 개학을 하면 좋겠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학교 순차적으로 가죠. 네, 고3들 먼저 가죠. 네, 고3들 먼저 가는데, 그 전에 전사님 먼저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사님 이번 주부터 대면 수업 시작이에요.
와.
<laughs> 수요일부터 학교 가야 됩니다.
와, 부럽다. 좋겠다.
빨리 과제해야 됩니다. <laughs> 대면 수업 때 내야 되는 과제들이 아직 밀려 있어서 <laughs> 열심히 과제를 해야 됩니다.
우리 고등학생들 다 밀려있대.
네, 어쨌든 빨리 하루 빨리 학교를 가서 여러분들이 좀 활동감 있는 생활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또 집에만 있고 그러면 처지고 괜히 또 이렇게 깔아앉고, 그죠? 특히 고3들은 모의고사도 집에서 지고 막, 네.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60% 이상은 치거나 대충 치거나 <laughs> 그죠? <laughs> 네, 네, 그러지 않았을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 가전제품이나 약이나 어떤 물건을 사면 항상 따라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설명서.
네.
사용 설명서.
맞습니다. 설명서가 따라오죠.
자연설명서.
네, 사용 설명서가 따라오죠. 네. 아, 너네 가전제품 잘 안 사봤구나. <laughs> 아, 미안하다. 가전제품이라 그러니까 굉장히 그 막 비싼 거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에어팟이나 이런 거 있잖아. 휴대폰, 아, 없구나. 미안하다. <laughs> 근데 어쨌든 약통 같은 거, 마데카솔 같은 거 사면 있잖아. 종이 같은 거. 아, 그거 안 보니? 다치지도 않는구나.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수련회나 이런 거 하면 꼭 가이드북에 제일 앞에 나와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매뉴얼이 있죠, 매뉴얼. 우리 수련회 동안 요거 요거 이렇게 지킵시다. 요렇게 하는 거 있죠?
네.
그 다음에 우리 세상에서 서로 서로 약속한 게 있어요.
규칙.
맞죠? 그것을 어기면 벌을 받죠.
벌.
그걸 뭘 약속한 걸 뭐라 그래요?
규칙이나 법규. 법.
법이라고 그러죠. 법. 법 안에서 우리는 네, 살아가잖아요. 그죠? 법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제,
법.
네.
법의 저촉을 받죠.
콩밥이요? 요새 콩밥 나오나? <laughs> 네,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법을 어기면 안 되죠, 그죠? 네, 전사님도 며칠 전에 상품권이 날라왔더라고요. 그 신호위반 상품권이 날라왔어요. 어쨌든 네, <laughs> 그렇습니다. 하지만 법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가 양심을 가지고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들도 있죠, 그죠? 그걸 뭐라 그럽니까?
도덕.
맞습니다. 도덕, 윤리. 문과야? 아, 문과 아니고 1학년이구나. 아, 미안하다. <laughs> 도덕, 윤리 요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 그런 세상을 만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법이나 매뉴얼이나 설명서 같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안 주셨을까요?
안 주세요.
안 주셨다고?
주셨어요.
<laughs> 주셨어요. 맞아요. 그게 뭐죠?
성경 말씀.
성경책.
성경입니다. 맞습니다. 성경입니다. 바로 성경이죠. 오늘 그 성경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모세오경의 한 책입니다. 모세오경이 뭐죠, 우리 친구들?
정책, 그래, 레이.
모를 수 있어, 모를 수 있어. 얘기해 주려고 얘기 꺼낸 거예요. 창세기는 5가지 성경. 구약의 제일 처음 5가지 성경 우리가 보통 모세오경이라고 해요. 왜 모세오경이냐? 모세가 썼다 그래서 모세오경이에요. 구약의 첫 번째 다섯 개의 성경 뭐가 있죠? 창, 출, 레, 민, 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앞글자 어려웠네, 체리나. <laughs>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요렇게 5개가 있는데 그 중에 다섯 번째 책이에요. 신명기. 신명기는 어떤 책이냐면 모세의 설교가 들어가 있는 책이에요. 설교집이고 예언이 돼 있어요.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 너네가 어떻게 될 것이다. 예언이 돼 있어요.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모세가 세 번의 설교를 하고 두 번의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 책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모세가 이제 죽을 때가 다 되고 하나님이 약속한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는 설교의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주된 내용이 뭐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너희의 앞전의 세대들이 했던 실수를 범하지 마라.
실수를 범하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하나님이 주신 이 율법과 언약을 지켜 행하라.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과 그 자세에 대한, 그 태도에 대한 내용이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날 우리가 그러면 이 말씀 앞에서, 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설명서라고 하는 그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함께 나누고 깨닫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이 한 두 번 정도 언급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이죠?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이라고 전사님이 두 번 정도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네, 기억 못할 수도 있어요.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얘기해 줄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는 책에 보면 우리가 인간이 된 목적이 나와 있어요. 거기 1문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인간의 제1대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맞죠? 그러면 앞에 전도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세상에서 여러 매뉴얼과 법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법도 분명히 존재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목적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어떤 걸 가지고 지켜야 되느냐 라고 2문에서 바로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2문을 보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지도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준칙은 무엇입니까? 규칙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거기에 답이 뭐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지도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규칙은 구약과 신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얼마 전에 BY라는 가수가 실검에 뜬 적이 있어요. 네, BY 알아요? 네, BY는 알지? 너네.
네.
어제 이승철을 얘기했는데 모르더라고요, 애들이. 진짜 세대 차이 느꼈어요. <laughs> BY, 네, BY 알죠? BY SNS에 올린 글이 화제가 됐어요. BI라는 가수가 마약 관련해가지고 그 이슈가 됐는데 BY가 거기다 대놓고 나 마약을 한 적이 없다. 나는 오직 구약과 신약만 믿는다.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네, 몰라요, 친구들?
와우.
네. 하여튼 그렇게 올렸어요. 네, 역시 래퍼답게 굉장히 스웩 넘치는 글을 올렸죠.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지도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일한 주신 것이 바로 구약과 신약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살아가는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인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방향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느냐? 구약과 신약의 성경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이 성경은 무엇을 가르치냐 그럼? 이 성경은 뭘 가르칩니까 우리 친구들?
내가 살아갈 길, 내가 살아가야 될 방향.
네, 맞습니다. 맞는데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17절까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네. 성경은요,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뭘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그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해주는 것이 바로 성경이다 하는 거죠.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내용인데, 이 가르침을 받는 우리의 자세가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어요. 네. 이 가르침을 받는 우리의 모습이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나아가야 되고 어떤 자세로 받아들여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보세요. 이전 상황을 한번 볼게요. 이전 상황을 한번 볼게요. 지금 모세가 마지막 설교를 한다는 것은 모세가 죽을 때가 다 됐다는 거예요. 모세가 죽을 때가 다 됐다는 거예요. 마지막 설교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만에 이제 애굽이라는 땅에서 나와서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이제 갑니다. 가는데 이게 뭐람? 나오자마자 뭐가 앞길을 막습니까? 홍해가 막아요. 홍해. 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죽이려고 따라오고 앞에는 홍해가 막고 있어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광야를 갈 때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가야 할 곳을 인도해 주시죠.
근데 뭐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맨날 풀떼기만 먹는다고 징징대요. 맞죠? 네. 하나님이 우리한테 풀떼기만 줘. 우리도 고기 먹고 싶어요. 하나님 뭐 주십니까? 만나와 메추라기 주세요. 네. 그러고 나서 가나안 땅으로 딱 들어가기 전에 정탐을 합니다. 정탐을 해요. 12명을 보냅니다. 각 지파별로 한 명씩 대표를 뽑아서 12명이 정탐을 가요. 가나안 땅에. 근데 문제가 여기서 발생합니다. 이 12명 중에 10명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안 됩니다. 우리 쟤네들 밥이에요. 우리 메뚜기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우리 못 이겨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거기서 분노하시죠. 어떻게 합니까? 다시 너네 아직 준비 안 됐어. 돌아가. 광야로 40년 뺑뺑이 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상황인 거예요. 그 1세대가 다 죽어요. 40년 동안 출애굽에 나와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들어갔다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을 것 같은 법한 백성들 1세대. 1세대가 다 죽고 이제 2세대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들어가기 전에 모세의 마지막 설교를 듣고 있는 장면. 1절 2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이니라. 이렇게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얘기하죠. 네. 하나님의 말씀 권위 앞에 그 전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 즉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믿음으로 들어가라고 했던 하나님의 약속, 언약, 구원의 약속을 받은 너희가 이제 순종하지 않았기에 죽어야만 했지만, 이제 너희가 오늘 말씀, 오늘 그 은혜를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규례와 법도를 지킴으로 통해서 순종함을 통해서 생명을 얻는다. 하나님 약속한 땅으로 들어가 생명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의 내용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의 삶을 지도하시려고 쓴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든 백성들을 지도하시려고 썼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 자녀라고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1세대를 통해서 그것을 다 보여주고 있어요. 순종하지 않는 모습에 있어서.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가 아닌 자들은 사망이라는 비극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사망이라는 비극을 피할 수 없는 겁니다. 6절 한번 볼까요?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결국 순종을 하면 간단한 문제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듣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믿는 사람으로서. 그죠? 그 자세가 당연하다 생각하잖아요. 근데요, 생각보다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생기는 유익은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별거 없어. 별거 없는 게 아니고 사실 없어요. 세상 사람들을 봤을 때는 유익이 없어. 근데 이게 유익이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왜 유익이 없냐면, 우리가 그것을 순종하고 그것을 따르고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생기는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그렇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뭔가 종교를 믿고 뭔가 최선을 다해서 어떤 말씀을, 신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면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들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순종하고 따라가면 잘 먹고 잘 사나요? 미안하지만 오히려 손해볼 때가 더 많죠. 자기 것을 더 내놔야 될 때가 더 많잖아요. 그렇잖아. 아닌가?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기도 하셔요. 주시기도 하시는데 그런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더 줘야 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예요. 우리 것을 내놔야 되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인생을 드리고 우리의 가진 것을 드려야 되는 순간들이 더 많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유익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유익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바로 이거예요. 6절 말씀죠. 우리의 삶에서 남들에게 칭송받고 대접받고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게 된다. 그것이 유익이라는 거예요, 우리한테. 네. 그것만이 유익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이해 못하죠, 당연히. 네. 내가 정말 순종하고 살아갔는데 신의 이름만 칭송받아, 신의 영광만 드러나요. 자신 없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 그것이 유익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멍청하고 바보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유익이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유익이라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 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드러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바로 6절의 그 말씀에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과 그리스도의 향기가 뿜어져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네. 저번 주에도 전사님 순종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순종이 되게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네. 진짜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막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전재산 헌금하고, 그다음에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전사님 통장에 10,000원인가 있는데 그거라도 이렇게 다 <laughs> 드려야 되나? <laughs> 네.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전사님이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시간 다 할애해서 학교 가는 시간 빼고 다 교회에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막 기도하고 다 해. 그렇게 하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네. 그렇게 하지 마요, 제발. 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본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에서 지혜롭게 해야 되는 부분들도 해야 돼요. 책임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그런 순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하나님 말씀에 가까이 하는 것, 그러려고 몸부림치는 것, 그런 순종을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보니까 쫑긋이라는 어플이 있더라고요. 네. 하루에 한 번씩 말씀이 뜨잖아요. 그죠? 그거를 체크하면 그 스탬프가 찍히는 그런 어플 맞죠? 네. 그걸 통해서 매일매일 말씀을 본다든지, 네. 아니면 하루에 몇 장씩 정해서 말씀을 읽는다든지, 이런 여러분들의 작은 순종들. 우리는 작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게 결코 작지 않은 순종들. 그런 순종들을 하기 시작할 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뿜어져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있어요. 율법을 지키고 규례를 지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행동의 시작이라요. 그 성경을 믿는 우리의 모습 속에 드러나야 되는 행동들, 순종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삶의 작은 것부터 하나님 앞에서 순종해 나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